솔라쉐어의 장점으로는 첫째, 초기 투자 비용 영 원, 이미 보유 중인 유휴 공간을 활용해 추가 수익을 올릴 수 있어요. 둘째, 이십 년 동안 안정적인 임대 수익. 태양광 모듈은 보통 이십 년 이상의 수명을 보장받습니다. 한전과의 전력 판매 계약도 이십 년으로 고정되기 때문에 매년 안정적으로 임대료를 받을 수 있어요. 특히 원한다면 초기 오 년치 임대 수익을 한 번에 지급받을 수도 있어 목돈 마련에 활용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셋째, 유지보수 운영 걱정 제로. 시공, 모니터링, 고장 대응, 유지보수, 보험까지 모든 관리 책임은 솔라쉐어가 부담합니다. 필요시 노후 지붕 무상 수리 옵션도 제공된답니다. 넷째, 건물 온도 감소 효과까지. 태양광 패널은 건물을 덮는 그늘막 역할도 하기 때문에 여름철 냉방비 절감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어 건물 전체의 에너지 효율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